이번 진도 여객선 참사는요, 참으로 가슴 아프고 기가 막힌 이야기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주여,
저도 이제 지난주에 우리 진도에 내려가서 있다가 이번 금요일 날 어제 그저께 저녁 때 여기 도착을 했는데, 학부모님들의 가슴의 심정이 이루 말할 수 없이 찢어지는 상황이었고, 우리 강 집사님도 이제 시신 찾는 것조차도 거의 참 어렵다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주여, 주여,
근데 저는 그곳에 가서 이 상황을 보면서 너무 가슴이 아팠었던 것이, 그때 당시 9시 30분부터 이제 아이들 통신이 다 끊겼어요.
주여,
9시 30분이 되면서 카톡도 뭐고 다 끊기는 상황이었는데, <clears throat> 더 이상 통화가 불가능, 물에 잠겨졌다는 얘기죠.
주여,
근데 9시 30분에 통신이 끊겼는데 9시 27분까지 배 안에서 방송에서는 뭐라고 나오냐면, 그 밖에 나가지 말고 배 안에 꼼짝 말고 대기하고 있으라고 방송이 계속 나오고 합니다.
주여, 주여,
침몰되기 3분 전까지 꼼짝 말고 이 배 안에 있어야 살 수 있다고, 밖에 나가면 안 된다고, 밖에 나가면 안 된다고 그대로 있으라고 9시 27분까지 방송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아유,
움직이면 더 위험하니 그대로 있으라, 괜찮다. 그런데 3분 후에 아이들은 더 이상 배에 갇혀서 물속에 수장돼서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주여,
해경들이 갔는데 그 동영상을 보니까 창문에서 안에서 깨고 나오려고 막 안에서 막 뭘 반짝 막 부시고 그러는데 하도 두꺼운 유리가 깨지지 않습니다.
주여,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막 망치 같은 거 가지고 밖에서 깨줬으면 사람들 살았을 텐데 그 안에서 나오려고 나오려고 유리를 깨려는데 깨지지 않는 상황에서 그대로 잠겨버린다.
주여,
27분까지 그대로 움직이지 말아라. 그대로 그 안에 있어라. 그 안에 있어야 살 수 있다. 괜찮다. 방송이 나갔다는 거예요. 만일 그 배가 위험하고 우리가 이 안에 있으면 죽는다라는 사실을 알았다면 많은 사람들이 살았을 거라는 거예요.
주여,
그래서 2학년 몇 반 선생님 중에서 이번에 돌아가신 선생님이 있는데 그 선생님이 야, 안 돼. 우리 이 말 들으면 안 돼. 우리 나가야 돼. 얘들아 나가라. 그래서 아이들 다 내보내갖고 아이들이 그 반에는 거의 다 살고 그 선생님만 죽었다.
아이고, 주여,
침몰하기 3분 전까지 괜찮다, 괜찮다. 이 배 안에 있어야 한다. 배 안에 있어야 한다라고 방송이 나갔다는 거예요.
주여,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 놀라운 것은요, 90% 가까이 모든 사람들이 구명조끼를 안에서 착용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주여,
밖에 나오기만 하면 살 수 있는데 갇혀서 죽었다는 겁니다.
주여,
방송에서 나오는 말만 믿지 않았었어도, 괜찮다는 말만 믿지 않았어도 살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주여.
요즘 애들이 뭐라고 얘기하는지 알아요? 꼰대 말 들으면 우린 다 죽어. 어른들 말 들으면 우린 다 죽어.
그거 맞아.
믿으면 죽는다. 이런 말이 지금 떠돌고 있대요. 우리는 아이들이 죽어가는 것을 보면서도 괜찮다라고 방송으로 떠들어대는 잔혹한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리면서, 저는 이 사건을 보면서 우리가 영적으로 깨달아야 한다라고 생각하였어요.
주여,
오늘날 괜찮다라고 얘기하면서 우리를 속이고 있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괜찮다라고 할 때 괜찮지 않다!
주여.
정신을 바짝 차리고 이 세상을 볼 수 있는 눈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여러분, 노아의 홍수시대 때요. 노아는 120년 동안 방주를 지으면서 사람들에게 외쳤어요. 이제 조금 지나면 홍수가 나니, 노아가 방주를 지면서 사람들한테 외쳤을 겁니다. 홍수가 나니 우리는 그때를 대비해야 한다. 우리는 믿음을 갖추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한다.
아멘.
120년 뒤에 홍수가 난다.
아멘.
노아는 외쳤을 겁니다.
주여,
그러나 아무도 노아의 이야기를 귀 기울이지 않았어요.
주여,
오히려 비웃어요. 얘 웃기고 있네, 저놈 영감탱이. 괜찮아, 괜찮아. 사람들은 노아의 얘기에 귀 기울이지 않았어요. 사람들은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사람들은 외치고 있었어요.
주여,
그러면서 시집가고 장가가고 자기 멋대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외면하고 죄악 가운데서 빠져서 죽어가고 있었다는 겁니다.
주여,
그런데 노아의 방주가 닫히고 홍수가 내리기 시작하던 날, 사람들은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엄청난 홍수에 두려워 떨기 시작했습니다.
주여,
괜찮을 거야. 이대로 비가 내리다 말겠지. 그런데 점점점 물이 덮이면서 이 세상을 덮기 시작했어요. 공포에 질린 사람들은 그제서야 노아의 방주를 생각해냅니다. 그리고 노아의 방주를 향해 산을 향해서 뛰기 시작합니다. 열심히 뛰었지만 노아의 방주는 더 이상 닫혀버렸고 홍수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제 사람들이 노아의 방주 밑에서 벽을 긁으면서 손톱이 막 찢어져가면서 노아의 방주를 두드렸지만 열리지 않아요. 이제 홍수가 산 꼭대기에 물이 차서 이 무릎까지 차기 시작했어요.
주여, 주여,
이제 물이 가슴까지, 배까지 차기 시작했어요.
주여,
물이 이제 허리까지 찹니다. 이제 가슴까지 찹니다.
주여 아버지,
이제 물이 목까지 차는 거예요.
주여,
물이 이제 여기까지 차는 거예요.
주여,
후회하면서 이를 바득바득 깔면서 후회를 해도 이미 늦었다는 거예요.
주여,
사람들은 물에 차여서 죽어가는 그 순간에 이를 바득바득 깔면서 고통하면서 내가 왜 괜찮다는 말을 믿었을까?
주여,
내가 왜 노아의 말을 듣지 않았을까? 사람들은 후회하면서 가슴 찢으면서 그렇게 죽어갔다는 겁니다.
주여 아버지,
이를 바득바득 갈아도 기회는 지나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괜찮다는 말 속에 속아서 현실을 바라보지 못했던 수없이 많은 사람들의 어리석음은 그 비명소리와 함께 계속되고 있었지만 그들은 생을 마감하고 말았다는 겁니다.
주여,
여러분, 세월호 이야기와 굉장히 비슷하지 않습니까?
주여,
어떤 아이들이 나왔는데 손마디가 다 부러져 있더래요.
주여,
살으려고 벽을 긁는데 이를 악물면서 막 벽을 긁는 살으려고 그래서 손마디가 다 부러져 있더래요. 아이들이
주여,
괜찮다는 말에 속았어.
주여.
<clears throat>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요, 너희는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누가?
아멘, 아멘,
예수님이. 예수님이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멘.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 미혹되고 있다는 겁니다.
주여,
이 세상은 안전하다. 아무런 문제가 없다. 이제 이렇게 잘 먹고 잘 살다가 가면 그만이다. 하나님이 어디냐? 저 다음 세상이 어디냐? 우리가 살다가 가면 그만이다. 사후의 세계는 없다. 천국과 지옥이 어디냐?
주여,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이 세상 허비하지 말고 마음껏 먹고 놀고 쓰고 살면서 살다 가면 그만이다. 우리는 삶에 충실해야 한다. 다음 세상이 어딨냐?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도 괜찮다. 이렇게 외치는 소리에 우리는 귀 기울이고 있다는 겁니다.
주여,
더 무서운 것은 영원한 세상에 무지하게 살다가 여러분 언제 끝날지 모르는 이 짧은 생명.
주여,
우리는 90년이 80년이 길다고 생각하지만 이 짧은 인생이 끝나고 나면, 이 짧은 인생을 찰나의 순간이 끝나고 나면 우리가 정말 죽게 되었을지 정말 괜찮겠느냐라는 겁니다.
주여,
괜찮다고 생각하고 갔는데 영원한 불구덩이가 있고 영원한 지옥이 있다면 그곳에서 벗어나려고 후회해도 되지 않는 그 고통이 사람들에게 찾아온다라는 것.
주여, 주여,
이게 미혹받은 사람들의 대가라는 거예요. 세상에 우리를 미혹하는 수없이 많은 영들에 대해서 그 미혹받는 것의 대가라는 겁니다. 세월호도요, 그 괜찮다는 말을 믿었던 사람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로 생사가 갈려졌어요. 믿지 않고 나왔던 사람들은 살았고, 믿고 그 안에서 순진하게 있었던 사람들은 다 죽었다라는 겁니다.
주여,
여러분, 어찌하시렵니까? 많은 사람들의 정서가 하나님 어디냐? 괜찮다! 괜찮다! 그냥 잘 살면 된다! 영원한 세계가 어딨냐? 지옥이 어딨냐? 괜찮다라고 말하는 그 말에 여러분들 귀 기울이시겠습니까?
주여, 주여,
예수님은 너희가 사람에게 미혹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주여,
<clears throat> 여러분, 이번 진도 여객선 사고를 낸 해운회사가 청해진 해운이에요. 이 청해진 해운은요, 과거 주식회사 세모라는 회사가 부도를 내고 바꿔서 갈아탄 회사가 청해진 해운이에요. 이 세모가 어떤 회사냐면 한강유람선 세모가 구원파라는 아주 무서운 집단이 운영하고 있는 권신찬파라고. 근데 이 <clears throat> 구원, 그 요즘 TV에서 나오는 근데 이 구원파의 교리가 뭐냐면, 가장 기본적인 교리가 뭐냐면, 우리가 구원받았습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저 학생 때 아주 부회에서도 유명했는데 구원받았습니까? 구원, 그러면 우리가 헷갈리잖아요. 그래서 김가미가 그봐 구원 안 받았지. 그래서 자기네들 교리 공부를 시켜요. 그래서 구원받은 날짜가 몇 월 며칠이냐고 물어봐요. 또 구원 몇 월 며칠 날 구원받았다 이렇게 해서 이 사람들이 구원을 받으면 우리가 영혼이 구원을 받으면 육신적으로는 무슨 죄를 지더라도 용서받을 수 있다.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가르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구원받은 사람이 아무리 나쁜 짓을 해 돈을 긁어먹고 아무리 나쁜 짓을 하고 사람을 파리목사처럼 죽여도 괜찮다는 것이 그들의 교리라는 겁니다.
주,
그 핵심 교리를 가진 구원파가 과거에 오대양 사건을 일으켰는데요. 이 오대양 사건이 뭐냐면 <clears throat> 1987년 8월 29일 날 그 주식회사 오대양 주식회사 공장의 식당 천정에서 박순자라는 교주 여자하고 32명의 시신이 그 안에서 자살해서 발견된 겁니다.
주,
32명이 집단 자살을 해서 그 오대양 회사 식당 천정에 묶여있고 목매고 막 이렇게 다 죽어있는 사건이 오대양 사건이에요. 근데 이 내용이 어떻게 되냐면 이 박순자라는 여자가 교주급인데 여자가 사업을 하면서 <clears throat> 신도들과 자녀들을 집단 수용하고 같이 살았어요. 그리고 나서 이 사람들한테 돈을 재산 다 팔아서 다 바치라고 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재산을 다 팔아서 박순자한테 바쳐요. 근데 박순자가 이 사업하는데 좀 어려웠나 봐요. 그래서 돈을 꼬으라고 시킨 겁니다. 그래서 그 신도들이 <clears throat> 밖에서 막 돈을 꼬읍니다. 돈을 끌어들일 수 있는 돈을 다 끌어들여갖고 <clears throat> 박순자한테 바치는 거예요.
주,
<clears throat> 그럼 돈 꿔준 사람들이 그 사람들한테 찾아올 거예요. 돈 달라고. 찾아오면 집단으로 폭행하고 죽여서 암매장하고 이렇게 죽였다는 거예요. 결국은요, <clears throat> 이 170억 원의 사채를 이렇게 끌어들였어요. 170억 원을. 꾼돈 갖고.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찾아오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폭행하고 이래갖고 결국 이 박순자가 사기 혐의로 잡혀서 연행돼서 간 거예요. 이거는 저기 어디 인터넷에서 안 나오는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잡혀가는 도중에 박순자가 실신을 해버려요. 기절을 해버려요. 근데 이게 쇼예요, 쇼. 탁 실신을 해버리니까 경찰이 교도소로 데리고 간 게 아니라 병원으로 데리고 갔어요. 병원에 있던 박순자가 탈출을 해요. 경찰도 멍청하지 박순자가 탈출해버립니다. 쇼를 했으니까 딱 지키고 탈출해요. 탈출한 뒤에 도망을 한 다음에 그 오대양, 아니 그 저기 구원파 신도들하고 같이 잠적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박순자를 찾으려도 찾을 길이 없는 겁니다. 근데 나중에 어디서 찾았냐? 오대양이라는 그 주식회사, 그들이 운영하는 회사의 식당 천정에서 변사체로 32명, 박신자까지 33명이 발견되었던 사건이 오대양 사건이에요. 근데 이렇게 자살했을 거다라고 하고 끝나는데 자살이 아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누가 있었냐면 유병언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지금 <clears throat> 청해진 해운의 그 회장, 아이원 홀딩스인가 거기에 지분을 갖고 있었는 실질적인 회장이 유병언이라는 사람의 그 돈이 170억 이상 돈이 그 유병언한테 흘러들어갔을 거예요. 유병언은 그래서 이 청해진 해운을 이렇게 운영하면서 정권하고 결탁을 해서 운영하면서 그걸로 좀 회장 노릇하면서 떵떵거리면서 그 미국의 수백억 원의 그 억만장자로 살아갑니다. 바로 미혹하던 집단이 유병언에 의해서 유지되고 있고요. 여객선 침몰은 그 구원파 유병언 회장과 깊은 연관관계가 있다. 속이는 영은 여러 가지 모양으로 성도들을 미혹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을 파리 목숨처럼 여기는 이 <clears throat> 오대양 사건을 일으키는 구원파, 그리고 그 교주처럼 해당되는 청해진해운의 유병언 회장, 미국에서 억만장자로 부르면서 사진작가 행사를 하고 구원파 신도들 그 사람을 누구라고 그러면 야해님이라고. 참 흉내내 뭐 예수님 뭐 야해님이라고 사람들이 이 유병언을 부릅니다. 야해님, 야해님 그러면서 이 유병언을 그렇게 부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충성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많은 속이는 영들이 있어요. 2단이니 3단이니 이런 것도 무서운 이야기지만 영원한 세계에 대해서 아무것도 없으니 걱정하지 말라, 이렇게 속이는 것. 미혹하는 사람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대의 모습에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이거에 속한 악한 이단들, 악한 영들, 이거에 대해서 정신을 바짝 차릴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안산만 해도 우리를 속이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저는 <clears throat> 그 진도에 내려갔다가 너무나도 가슴 아팠던 것이 그 구원파 이렇게 얘기하면 되잖아요. 기독교 한국 복음침례 이렇게 얘기해요. 교회하고 똑같아서 교회인지 아닌지 구분이 안 가는 그런 속임수가 오늘날 우리 주위에 판치고 있는 거예요. 기독교 한국 복음침례 그러는데 가슴이 덜컥 하는 거예요. 우리를 속이는 거예요.
우리 안산에만 해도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믿잖아요. 여호와 증인, 안식일 교회, 하나님, 그리고 이 안상홍이 뭐 교주인 안상홍 거기는 하나님의 교회야. 하나님 이름을 대고 있어. 하나님. 남묘호렌게교, 신천지, 수없이 많은 우리의 영혼을 속하는 무서운 이 존재들이 교회나 하나님의 이런 이름으로 우리를 미혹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 정신 바짝 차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괜찮아라는 말에 우리 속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서두에 <clears throat> 진도 여객선 이 침몰 사고에 대해서 아이들이 침몰 3분 전까지, 침몰 3분 전까지 괜찮다, 괜찮다, 배 안에 있으면 괜찮다, 구멍 좁게 다 나오지만 괜찮다, 괜찮다, 배 안에 있어야 안전하다고 말하면서 300여 명의 목숨을 바닷속에 수장시킨 잔인하고 무서운 방송 이야기를 들으면서 안전하고 괜찮다는 말, 이게 정말 우리가 믿어야 할 말인가 생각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날 우리를 향하여 괜찮다, 이 세상 괜찮다 라고 말하는 이거에 대해서 분별할 수 있는 눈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까 제가 두 번째로 그 노아의 홍수 이야기를 했는데요. 노아는 노아의 방주를 치면서 사람들에게 시간이 지나면 이제 전무후무한 홍수가 올 것인데 우리가 믿음으로 회개하고 미래를 대비하라고 외치고 있었지만 사람들은 노아의 이 얘기에 귀 기울이지 않고 있었다는 겁니다. 괜찮을 거야, 괜찮을 거야. 홍수는 무슨 홍수? 우리가 그냥 이대로 잘 살면 되지. 그런 세상이 어디 있어? 사람들이 외치고 있었던 그 괜찮다는 말. 사람들은 홍수가 내렸을 때 비참하게 그 노아의 방주 앞에까지 쫓아가 닫혀진 노아의 방주의 벽을 긁면서 물에 잠겨서 죽어갔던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괜찮다는 말이 이게 진짜 괜찮은 건지 아니면 속이는 존재들이 우리를 속이고 있는 건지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우리가 영안이 열려줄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요, 너희가 미혹을 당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오늘날 세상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영, 세상을 주관하는 사탄 마귀에 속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에덴 동산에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 이 세상을 아름답게 지으시고 이 세상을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셨지만 우리 인생을 파괴하는 영, 우리 인생을 속이는 영, 인생을 도둑질하는 존재가, 영적인 존재가 있었는데 그 존재가 우리의 마음속, 우리들에게 찾아와서 선악과 따먹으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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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괜찮아, 먹게 만들고 그리고 그 이후로부터 우리들을 장악하게 계시면 이 세상을 악으로 거짓으로 괜찮다라는 말로 우리를 속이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속아서 죽어가고 있을 때 예수님은 우리들을 죽어가는 우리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피 흘려 죽으셨던 예수님, 그 예수님이 나를 바라봐라, 이 십자가를 바라보면 살 수 있다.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 우리가 가진 모든 문제들이 이제 십자가에서 해결되었다 예수님 말씀하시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보려고 할 때 세상의 문화는요, 세상의 분위기는, 세상의 사람들은 그런 게 어디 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세상은 우리를 향하여 그렇게 미혹하면서 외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으면 안 돼요. 이 무서운 세상 속에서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으면 안 된다는 사실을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너희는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주,
사유의 세계 따위는 잊어버리고 이 세상에 재밌게 살라. 괜찮다. 정말 괜찮을까? 생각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배 안에서 침몰하는 그 상황 속에서 한 선생님은 괜찮지 않다. 얘들아 나가자. 그래서 아이들 다 데려보냈어요. 아이들한테 구명조끼를 벗어주고 마지막까지 아이들을 살리려고 했었던 그 선생님은 죽었어요.
주,
괜찮다라는 말에 대해서 괜찮지 않아라고 생각했던 그 선생님 때문에 그 아이들은 살았다는 거예요.
주,
그러나 꼼짝없이 그 안에서 동영상을 보니까 아이들이 구명조끼 입고 그 안에서 기울어가는데도 나올 생각은 안 하고 거기 뒤꿈치 들고 막 무너지겠으니까 붙잡고 거기서 버티고 있는 모습을 봤어요.
주,
그대로 수장돼서 나오지 못하고 죽었어요. 지금 그 바다 밑 좌측에 있었던 아이들은 바다 밑 30m까지 지금 바닥에 박혀갖고 그 구조대도 꺼낼 수 없는 그 밑바닥으로 들어가 있어요. 아마 지금 건져내지 못했던 우리 저기 교회 신옥이하고 그 우리 아이들은 그 두 명은 건우하고 신옥이는 아마 그쪽 좌측에 있었던 거예요. 지금 이제 아이들이 부패돼갖고 얼굴도 이제 알아보기가 힘든 상황에서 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괜찮다는 말에 속아서는 안 됩니다. 이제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요. 믿음의 눈으로 그리스도 예수를 바라보면서 영원한 세계를 생각하면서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신앙생활 똑바로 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사람들이 생각하는 하나님 어디 있어? 그럼 안 믿고 그냥 살아도 괜찮을 거야. 이런 말에 속으면요. 지금 세월호의 우리 아이들은 육신으로 죽었지만 우리가 속고 살아간다면 이 짧은 인생 끝나고 났을 때 우리 미래에 대해서 어찌 될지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미혹받지 않고 우리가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내가 믿음 지켜서 어둠의 존재에 속지 말고 하나님 바라보면서 우리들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기도하기 전에 제가 그 페이스북에다 글을 올렸었던 글이 하나 있어서 읽어드릴게요. <clears throat> 진도에 내려갔다가 진도에서 썼던 글입니다. 이제 민재, 중식, 장영이는 실종에서 사망으로 집계가 바뀌었습니다. 신욱이와 건호 부모님이 나란히 체육관 바닥에 자리를 펴고 우리 아들은 언제 찾을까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 가닥 희망도 잃어버린 지 며칠이나 되었을까요? 함께 이틀을 보냈지만 이제 눈물도 말라버렸네요. 전 이들에게 어떤 위로를 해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단지 함께 체육관 앞에 있는 스크린을 보며 함께 가슴 졸이는 것이 제가 하고 있는 위로라는 것이 전부입니다. 참으로 무능한 목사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도 저는 그 옆에서 침묵이라는 위로를 하겠습니다. 함께 있어 함께 가슴 저리며 아파하는 것. 그러나 이들에게도 우리 아이들에게도 하늘 소망이라는 단어는 우리들만이 공유하고 있는 은밀한 언어입니다. 진도에서 소리 없는 통곡과 아픔으로 오늘도 실종이라는 집계가 다른 이름으로 바뀌어지기를 기다린 지 8일째 되는 식품의 현장에서 이렇게 제가 글을 써서 이제 페이스북에 좀 올렸는데, 지난주까지만 해도 실종이라는 단어가 이제 구조라는 단어로 바뀌기를 원했는데, 이제는 실종이라는 단어가 사망으로 아예 발견되기, 그래서 시신만이라도 수습됐으면 하는 부모들의 간절한 마음으로 지금 다 슬퍼하고 있는 그 마음입니다. 우리가 일주일 동안 이제 보내면서 그들을, 유족들을 하나님 위로해 주시고 그들의 시신이라도 잘 수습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한 1, 2분 정도만 우리가 묵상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그들의 시신이라도 빨리 찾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유족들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우리들 한 1, 2분 정도만 묵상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들의 이 아픔을 알고 계시고 우리 아픔과 함께 같이 아파하신 하나님, 진도 여객선 침몰사고로 전 국민이 아파하며 가슴 찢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더 가슴이 아픈 것은 지금 현재 그곳에서 실종으로 아이들의 시신도 수습하지 못하는 찢어지는 부모들의 심정을 저희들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들을 찾아가셔서 위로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루속히 시신이라도 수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들이 잘 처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유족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오늘 말씀처럼 이 세상에 괜찮아라고 말하는 수없이 많은 말들 속에서 우리들 의심하게 하시고 그래서 고민하게 하시고 진실을 찾아서 속지 않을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미혹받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는데 미혹받지 않을 수 있는 지혜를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단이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고 하였는데 아버지 우리를 넘어가지 아니할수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인생의 해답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밖에 없음을 저희들 믿게 하셔서 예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의 삶이 될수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다같이 찬송가 384장 부르시면서 봉헌하시겠습니다.